자, 전국 족구를 사랑하는 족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 자 일요 파워 족구모임입니다. 조동철 팀 대 자, 김태규 팀. 단타로 선취하는 조동철 팀. 정태섭 서브. 태규. 아, 날로 났네요. 자, 일 대일. 조동철 잡혔어요. 죽었죠? 아, 잘 잡았네요. 백이죠. 가운데로 가나요? 백! 나병수 선수 잘 받고요. 박수 선수 연타. 이번 잡았죠? 조동철 백각. 그렇죠. A 가나요? A! 아, 터치아웃. 자, 이 대 일. 영준. 엄창형님. 따따꽁! 어, 점수죠? 자, 이 대 이 동점. 영광현 형님 서브. 백각. 머리 됐죠? 살리나요? 아, 됐죠? 삼 단. 한 번 더. 잡았죠? A! 됐어요. 어, 점수가? 아, 점수죠? 삼 대 이. 건강현양 좋아요. 자, 밀어줬어요. 잘 잡았죠? 왼발. 잘렸죠? 좋아요. 붙었어요. 응? 자, 사 대 이. 사 대 이. 건강현 형님 서브. 양측 서브. 좀 멀어요. 치나요? 좋아요. 좀 멀죠? 아, 걸리죠? 오버타임 오 대 이. 자, 건강형님 서브. 안쪽 서브. 좋아요. 짧게. 날렸죠? 아, 실수. 아, 서브 많이 넣어요. 황현이 형. 럭수씨? 이거, 아, 됐죠? 헤딩. 자, 삼 단. 좋게 해주죠. 찬스볼. 만드나요? 날렸어요? A! 아, 넘어갔어요, 키. 자, 비거리 좋아요. 육 대 삼.
서브. 좋아요. 햇빛 들어오네요. 아, 좋죠. A 십 대 삼. 조동철 서브. 남영준 좋아요. 일단 잡았죠? 없네요. 아, 자, 팔 대 삼. 조동철 삼 단 넘어갔어요. 잘 잡았죠? 넘어가는 거. 어, 공 안 돌고 좋아요. 오픈. 걸렸죠? A 가나요? 아, 나가네요. 구 대 삼. 조동철 서브. 아웃. 자, 구 대 사. 억수수 서브. 회전 서브. 휘졌죠? 어, 살렸네요. 일단 삼 단. 자, 만드나요? 날렸어요. 어, 좋죠, A. 구 대 오. 서브, 회전 서브. 바운드 됐죠? 아, 실수하네요. 구 대 육. 박억수 서브. 아, 나가죠? 구 대 칠. 박억수 서브. 깎나요? 회전. 회전 서브. 아, 따닥으로. 자, 좋아요. 반대와. 백각! 아, 구 대 팔. 구 대 팔까지 갔네요. 다 잡았죠? 회전 서브. 정태섭. 붙었어요. 자, A 가나요? A, 그렇죠. 십 대 팔. 자, 권호창님 서브. 반대와. 연타. 아, 못 봤죠? 자, 십 대 구 안전만에. 자, 일반 서브. 정태섭 헤딩. 잡았어요. 자, 치나요? 아, 헤, 터치아웃. 자, 십일 대 구. 그래서 서브.
김태규 A. 아, 점수 한 점 만에 십육 대 십. 나병준 선수 서브. 자, 안추. 자, 리시브 좋아요. 일단. 자, 잡았죠? 아, 터치 아웃. 십이 대 십. 안축 서브. 일단 잘 직접. 아, 잡았어요. 아, 백각 아웃이죠? 십이 대 십일. 김태규 선수 서브. 아, 좋아요. 바로 가래요. 아, 뒤로 뺐죠? 직접. 아, 백각 좋아요. 십삼 대 십일. 아웃이죠? 십삼 대 십이. 자, 박옥수 선수 서브. 회전 서브죠? 회전. 정태섭 흔들렸어요. 어, 잘 잡아줬죠? 에이! 아, 여지 없네요. 잘 썼어요. 십사 대 십이. 박철 선수 서브. 헤딩. 잡았죠? 아, 나갔어요. 자, 십오 대 십이로 조동철 팀이 이겼습니다. 저희가 거래하는 타이어 프로 송정점입니다. 송정점이고요. 사장님이 젊어요. 젊고 아주 좋습니다. 좋으시고 지금 타이어도 많이 있고요. 여기가 주소가 경항촌로 백삼십사, 총주소가 그렇습니다. 그렇고 지금 뭐 저희 거래처인데요. 여기서 많은 회원들이 오시면 아마 싸게 잘 해줄 겁니다. 천이 이렇고요. 자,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내부가 그렇습니다. 타이어 많이 있고요. 네, 타이어 프로는 금화, 한국 뭐 각종 타이어 다 취급을 해요. 미슐린도 하고 외국 타이어도 하고요. 자, 파란색 기계네요. 여기 사무실 있죠? 사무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사무실. 안녕하세요. 사무실이 대기실이 좀 깔끔하시죠?
핵심 사안은 항공물류,
여러 명이 앉을 수 있게 돼 있고요.
단지이며.
특히 신공항을 군위군 우보면 장군포구로 옮기는 건 홍 시장의 권한이 아니라고 지적했습니다.
또 이런 거 좋아하시네요. 프라우데 이런 것도 전시돼 있고요. 귀여워요.
또 의성군민의 정당한 요구를 이기주의 등으로 매도했다며 홍 시장의 사과를 요구했습니다.
케이 나인 자주포인가? 아무튼 이렇게 있네요. 있고요. 지금
단 한 번도 의성군수와 협의한 적이 없습니다. 홍준표 대구시장은 의성군민을 모독하고 폄하한 모든 발언에 대해서 사과를 요구합니다.
텔레비전 켜져 있고요.
논란이 커지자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의성과 군위에 각각